베드로후서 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하는 것이 교묘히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지극히 큰 영광 중에서 이러한 소리가 그에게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에 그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이 소리는 우리가 그와 함께 거룩한 산에 있을 때에 하늘로부터 난 것을 들은 것이라. 아멘. 오늘 저희가 하나님의 음성 듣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읽은 성경 본문에 베드로 사도가 초대교회에 전한 편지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 교묘하게 만든 이야기나 설화가 아니다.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저희에게도 바로 하나님께서 이 응답으로 인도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세상을 살리는데 하나님께서는 언제든지 증인을 사용하셨습니다. 오실 메시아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언약을 붙잡은 자들이 그리스도 예수의 언약 속에서 체험한 하나님의 영광을 사람들에게 증거했고, 예수님을 친히 본 열두 사도와 마가다락방에 모였던 백이십 명의 제자들과 또 바울을 통해서 예수님의 크신 영광과 위엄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베푸신 구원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그 사실을 가서 현장에 증거하는 곳마다 놀라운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마가다락방에서 임했던 주의 성령께서 각 사람에게 임하기 시작하고, 마가다락방에 역사하셨던 성령께서 이 복음의 말씀을 듣는 자 중에 믿는 자를 세우셔서 특히 이방인들 중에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들은 다 믿더라. 보지 못하고 얘기만 들었는데 그곳에 주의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믿음이 회복되어지면서 그 믿음을 가지고 기도한 자들에게 동일한 역사가 시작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저희가 이천 년이 지난 저희에게도 같은 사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와 성령으로 함께하고 계시고 그리스도께서 크신 영광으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리스도는 누구십니까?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이시고 기뻐하시는 자라. 그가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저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이 우리를 모든 죄와 저주에서 해방하셨고 우리를 끝까지 속이고 괴롭히던 사단의 권세가 꺾였습니다. 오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고 생명의 빛, 창조의 빛, 능력의 빛이 임하는 귀한 축복을 허락하셨습니다. 오늘 그래서 저희에게 또 한번 이 아침에 다시 한번 저희가 확인하고 체험해야 될 중요한 내용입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이 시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다. 우리가 가는 곳마다 증거해야 될 내용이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단순히 우리가 배운 것을 들은 것을 가서 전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를 먼저 체험하고 누리고 그 비밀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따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기다릴 수 있습니다. 왜냐? 지금도 살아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어가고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중요한 것, 소중한 것을 예비하시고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그 발걸음으로 오늘도 승리의 길을 걸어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먼저 믿음의 망대가 든든히 세워지게 하옵소서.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 해결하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영혼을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될 때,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될 때 내 생각, 내 판단, 내 기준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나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옵소서. 우리의 가치관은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지고 또 내가 체험할 수 있는 육신적인 것에서 머물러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저희에게 정말 영적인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최고의 가치인 그리스도 복음을 알게 하옵소서. 육에 속해서 육신의 종노릇 하고 있는 자들에게 정말 복음의 참된 능력과 증거와 가치를 전달할 수 있는 증인되게 하옵소서. 베드로에게 이것보다 더 큰 영광이 없었습니다. 세상의 어떤 영광과도 바꿀 수 없는 지극히 큰 영광을 체험한 베드로는 가는 곳마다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아침 저희에게도 이 큰 영광의 빛이 누려지는 복된 아침 되게 하옵소서. 이 그리스도의 비밀 속에 저희를 불러주셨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누리는 누림으로 세상을 살리는 증인 되게 하시고 또 가는 곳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제자들의 발걸음에 친히 역사하셨던 예수님께서 우리의 오늘 발걸음에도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승리 하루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있는 모든 곳에 창조의 빛, 생명의 빛이 비춰지게 하시고 죄와 저주와 사단, 지옥 권세, 불신앙, 염려, 근심, 걱정이 떠나가고 하나님의 평안이 우리 가운데 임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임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로 넉넉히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그리스도의 능력과 그리스도의 영광을 누리는 복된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오늘 기도하며 승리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부르시되 하나님의 능력으로 성령의 역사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비밀을 증거하는 전도자의 축복의 대열에 저희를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 베드로 사도가 체험했던 그리스도의 영광을 체험하는 복된 아침 되게 하옵소서. 베드로 사도가 체험했던 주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복된 아침 되게 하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새 힘 더하여 주옵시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복된 현장과 가정과 사람들을 향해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세워지도록 이 아침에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옵시고 모든 염려와 불신앙과 또 세상에 욕심에 붙잡혀 있는 사람들에게 최고의 가치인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는 전도자의 축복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가 복음 증거할 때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듣는 자 중에 믿는 사람, 영생 주시기로 작정된 자들이 세워지게 하시며 이 생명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지역이 살아나는 전도자의 축복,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리는 세계복음화의 축복에 중요한 시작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